네, 지금 이 i30N을 타면 뭔가 이쪽에서 애니메이션이 쫙 펼쳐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지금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. 한번 타보겠습니다. 타봐도 되나? 네, 지금 타봤고요. Thank you very much. 네, 지금 i30 패스트백 N에 탑승을 했습니다. 뭐 물론 직접 타는 건 아니고 그냥 앉아 있으면서 이쪽에 보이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약간 좀 간접 체험 같은 느낌? 네, 그런 느낌을 좀 경험하는 건데요. 오, 지금 움직이네요. 네. 파리의 풍경이 나오고 있습니다. 파리의 풍경이 나오고 있고요. 저게 제 차인가요? <laughs> 네. 아, 같이 달리는 거구나. 네, 같이 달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옆쪽에 보면, 네, i30N이 함께 달려주고 있습니다. 아, 약간 좀 진짜 달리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드네요. 이게 좀 신기하네. 잠깐 짬을 내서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뭐 계기판의 생김새 이렇게 생겼고요. 뭐 모든 N 모델이 다 이런 계기판을 사용하고 있죠. 이런 스타일의. 네, 그리고 네, N 모드를 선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고, 네. 아, 약간 좀 구경거리가 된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. 동물원의 구경꾼, 아, 동물원에 갇힌 그런 동물이 된 듯한 그런 느낌, 그런 느낌이 들고, 네. 이쪽에, 아, 저 차 이름이 뭐였죠? 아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아, 씨, 진짜 기억이 안 나네요. 아무튼 지금 개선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그립감이 상당히 좋네요. 네, 이렇게 타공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오래 잡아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스티치도, 네, 아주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. 네, 이게 감촉이 나쁘지가 않아요. 좋습니다. 지금은 또 알프스를 지나고 있네요. 네. 약간 뭔가 부족한 그런 체험 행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좀 아무튼 그렇고, 아, 이거 한번 진짜 체험해보고 싶다. 수동운전 안 한 지 좀 된 것 같은데, 아무튼 아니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지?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. 이제는 i30N과 그리고 랠리카가 함께 달리고 있네요. 그만하고 싶다. 그만하고 싶어. 지금 i30 패스트백 N에 지금 계속 앉아 있는데요. 지금 한 5분 정도 앉아 있었나요? 한 그 정도 앉아 있으니까 그냥 뭐 별 느낌 없네요. 역시 차는 처음에만 좀 우아우아 그러지, 아무리 비싼 차라도 계속 앉아 있다 보면은 그게 그렇게 막 그 느낌, 그 뭔가 짜릿한 느낌이 오래 가는 것 같진 않습니다. 네. 언제 끝나는 거야? 끝내줘, 제발. 제발 끝내줘. 그만 돌아. 아, 미치겠네 진짜. 안 끝나네요. 저 지금 5분, 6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끝날 기미를 이제 끝나나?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길었네. 네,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파리모터쇼에 마련된 i30 패스트백 N 체험 그런 부스를 한번 경험해 봤습니다. 네, 그렇게 뭐 재밌거나 그러진 않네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